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피러너스 코치 유성은.
백광혁입니다.
네, 오늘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어, 컨디셔닝 트레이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실제 동작들을 한번 볼 건데요. 자, 컨디셔닝 트레이닝이라고 하면 보강 운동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긴 해요. 그래서 근데 이제 보강 운동이 유튜브에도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도대체 이거를 어떻게 하고 도대체 뭔가를 우리가 좀 알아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자, 그러면 컨디셔닝 트레이닝이 도대체 뭔지, 그리고 어떤 동작들이 있고 이게 어떻게 도대체 어떻게 메커니즘이 이루어지는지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컨디셔닝 프로그램은 그 저희가 보조 운동 아니면 이제 보강 운동이라고 이렇게 불리고 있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저희 운동, 저희 몸 중에서 가장 큰 근육인 대퇴 근육, 그리고 엉덩이 근육, 둔근을 사용함으로써 저희가 효과적인 달리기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네.
특별히 저희가 요즘에 러닝 자체가 핫해져 있는 상태에서 많은 엘리트 분들 아니면 또 고수분들의 달리기를 보게 되면 barefoot이나 아니면 midfoot을 달리는 것을 보고 저희 러니들, 러너 초보들이 그걸 따라하게 되는데, 그걸 함으로써 발목에 부상이 가거나 무릎에 부상, 아니면 허리에 부상이 오게 되는데, 방지하기 위해서 대퇴 근육을 운동하고 둔근을 사용함으로써 저희가 효과적인 밸런스 있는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운동입니다.
네. 음. 음. 아, 그러면 컨디셔닝 트레이닝을 통해서 러닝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효율적이고 근육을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러너스 월드에서 보게 되면요, 요즘에 그 하버드나 뉴 밸런스 연구진이 이제 소개, 소개에 의한 것 보시면 여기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달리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posture, 그러니까 자세가 중요하고요.
음.
cadence, 발의 속도, 그리고 린, 몸의 기울이기, 그리고 착지, 아, 네 가지네요.
네.
죄송합니다. 네 가지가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데 이 네 가지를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방법. 그래서 지상에서 달리지 않고 지상에서 무브먼트를, 지상에서 동작을 함으로써 효과적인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그런 운동의 효과, 운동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아, 그러면 오늘 백광혁 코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실 컨디셔닝 트레이닝은 총 몇 가지 정도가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다름 아닌 중요한 세 가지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 중 하나인 대퇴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사용할 수 있는 러닝을 위한 러닝 short quarter squat고요.
음. 네.
두 번째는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마운틴 클라이밍입니다.
아, 마운틴 클라이밍 다 누구나 쉽게 알고는 있지만 잘 하지 않는, 예, 네, 맞습니다.
네, 아주 힘든 운동, 아주 힘든 운동이고요. 세 번째는 앉은 자세에서 세 가지 동작 러닝 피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 백광혁 코치님과 함께하는 컨디셔닝 트레이닝 세 가지 동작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저와 보강 운동을 함께 진행할 해피러너스 회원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 동작은 컨디셔닝 첫 번째 동작은 short quarter squat인데요. 먼저 손을 올려주시고 한번 해보시겠어요? 손 올려주시고 손을 구십 도로 올리신 상태에서 손을 내리고 있는 상태에서 몸을 띄워주시는 거예요. 몸을 띄워주시고 살짝 숏 점프하신 다음에 중족골에서 착지하시는 거예요. 점프하시고 중족골로 착지하신 다음에 이 쿼터 스쿼트 자세, 그리고 바로 일어나실 겁니다. 그게 어렵지 않습니다. 허리는 척추 기립근 세워주시고 쿼터 스쿼트 자세, 팔을 올려주신 자세, 이걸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동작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작은 저희가 쓰리, 투, 원 이렇게 부르는데요. 쓰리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보세요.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고 하나, 둘, 셋, 삼 초 홀드 하시고 하나, 둘, 셋. 그래서 하나, 둘, 셋, 삼 초 이렇게 홀드 하시는 거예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동작 어떻게 하는 거냐면 보세요. 똑같은 동작인데 이번엔 그 리듬만 다르게 타시는 거예요. 두 번째 동작 이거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똑같은 자세인데요. 중요한 게 뭐냐라고 했을 때 허리 피시고 척추 기립근 피신 상태에서 중족골, 발 중간 midfoot 쪽으로 착지하시는 거예요. 요게 키포인트입니다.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준비, 시, 손 올리시고, 손 올리시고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됐습니다. 그리고 첫 번, 세 번째 동작은 이제 one second로 하는 거예요. 보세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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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런 식으로 하실 겁니다. 한번 세 번만 더 보여주세요. 시작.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걸 이름을 칭하기를 Running Short Quarter Squat 쓰리, 투, 원 이렇게 이름을 지을 거예요. 그래서 왜 쓰리, 투, 원 세 가지 어, 그 템포가 다르냐면 저희가 달리기 할 때도 리듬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어쩔 때 리듬이 흔들 수도 있고 팔, 팔이 칠 때하고 다리하고 언밸런스일 수도 있는데 이, 이, 이 박자를 통해서 저희가 리듬을 탈 수 있고 그리고 몸의 균형 감각, 균형 감각을 도와줄 수 있는 중요한 컨디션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같이 쓰리, 투, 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올리시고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원, 투, 쓰리. 하나, 두 번만, 둘, 하나, 둘, 하나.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 올리시고 구십 도 올리신 다음에 무릎은 삼 도만, 한 삼, 사, 사 도만 올리시고 골반 수축한 상태에서 허리를 펴시고요. 자, 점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할게요. 세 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요 방법을 해가지고 총 십오 세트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열다섯 번씩 해가지고 총 오 세트. 숙련자들은 총 오 세트를 해서 총 이백이십오 회를 해주시고요. 비기너들은 처음 운동을 하신 분들은 삼 세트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컨디셔닝 동작은 마운틴 클라임입니다. 이것은 많이 알려져 있고 여러분들 좋아하시고 또 저희도 좋아하는 운동 중 하나인데요. 먼저 시범을 통해서 저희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범자 한번 오시고요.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라고 했을 때 코어, 배에 힘을 주신 상태가 되으셔야 됩니다. 복직근에 힘을 주시고 그리고 어깨부터 엉덩이, 발등까지 스트레이트 백 하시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엉덩이가 들린 상태가 아니고 엉덩이하고 어깨가 스트레이트한 상태, 이 상태에서 다리를 올려주셔야 되는데 먼저 올리실 때 주영이 한번 다리 올려보시겠어요? 올릴 때 발목을 이렇게 접어주셔야 돼요. 발목 힘이 뺀 상태가 되셔야 됩니다. 발목, 다리가 땅에 닿은 상태가 아니고 발목 힘이 뺀 상태에서 무릎을 올린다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골반을, 엉덩이 자체에서 힘을 주셔서 골반을 들어 올려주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자, 올려보시겠어요? 하나 더, 하나 더. 그렇죠. 여기 올리시고 발 바꾸시고. 그렇죠. 또 이렇게 다리를 교차하실 때에도 상체가 up and down 하지 않, 않을 수 있도록 코어로서 계속 잡아주시는 것, 이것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코어가 중심인 상태에서 저희가 한번 마운틴 클라임 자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번만 보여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맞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라고 했을 때 무릎을 들어 올려주신다는 그 관점보다는 저희가 골반을 이 장요근 쪽이나 이 굴곡근, 굴곡근을 사용해서 들어 올려주신다. 이것이 포인트이고요. 그리고 코어를, 복근을 계속 힘준 상태, 경직된 상태, 수축, 수축된 상태에서 다리에 작용을 해주시는 것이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네, 이 마운틴 클라이밍 동작은 숙련자께서는 백이십 회를 하시는 거예요. 백이십 회 하시고 한 사십오 초에서 일 분 쉬시고, 백이십 회에서 사십오 초에서 일 분 쉬어주시고, 그래서 일곱 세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총 팔백사십 개를 수행해 주시고요. 초보자, 이제 막 시작한 러니들, 러닝 분들께서는 칠십 개를 시작하셔서 칠십 개에서 일 분 쉬시고 총 다섯 세트를 퍼포먼스를 보여주시면 되겠어요. 칠십 회 하시고 일 분 쉬시고 칠십 회 하시고 일 분 쉬시고 총 그래서 다섯, 다섯 회 총 삼백오십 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동작은, 세 번째 컨디션 동작은 앉은 자세에서 세 가지 피치를 보여드릴 거예요.
네, 세 번째 동작인 앉은 자세에서 피치 동작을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 무릎을 최대한 가슴 쪽으로 모아주시고요. 이때 골반이 수축된 상태고요. 골반 중심으로 둔근이 작용한 상태, 그리고 허리를 세워주셔서 척추 기립근이 바르게 편 상태, 그리고 복직근이 수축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을 첫 번째 짧게 움직이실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발목 힘을 빼셔야 됩니다. 만약에 발목 힘을 주시면 정강이 힘이 가기 때문에 좋지 않고요. 계속 이어서 돌아 움직이실 거예요. 그렇죠. 두 번째는 킥은 긴 롱 킥을 차실 거예요. 똑같이 그때 킥을 차실 때 중요한 게 뭐냐라고 했을 때 발끝을 이렇게 앞쪽으로 찔러주시는 거예요. 창을 찌르듯이 이렇게 해주시고, 세 번째는 뭐냐 라고 세 번째는 swimming kick을 차실 거예요. 그래서 세 번 킥 차시면 이 다리 대퇴근 쪽에 큰 자극이 오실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앉은 자세에서 short pitch, short pitch 한번 해보시고요. 두 번째 앉은 자세에서 롱 피치, 발목 힘을 빼셔야 돼요. 세 번째는 swimming kick. 네, 요 동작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숙련 잘하셨어요. 숙련자분께서는 숏 피치 한번 하실 때 한 발 기준으로 십오 회, 그리고 끝나고 나서 바로 힘없이 롱 피치 십오 회, 한 발 기준 십오 회 하시고요. 그리고 바로 끝나고 swimming kick 십오 회. 그래서 십오 회 하시고 십오 회 하고 십오 회 하시고 이 사십오 회를 일 세트로 해가지고 총 십 세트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초보자께서는 십 세트가 아니고 칠 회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앉아서 피치, 세 가지 피치를 보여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백광혁 코치님께서 알려주신 컨디셔닝 프로그램 세 가지 정말 잘 배워봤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많은 회원분들이 이 동작들을 따라 하실 텐데, 어, 회원분들한테 한 가지 조언하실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보강운동 자체가 쉬운 동작이긴 하지만 저희가 사용하지 않는 근육을 하기 때문에 좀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음, 네.
하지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듯이 천천히 천천히 해보시면 동작이 완벽하게 아니면 더 좋아질 수 있으실 거고요.
아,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달리기 하면서도 보강운동을 겸비하신다면 더욱더 효과적인 러닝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아, 결국에는 꾸준한 게 정답이겠군요.
네, 맞습니다.
자, 지금까지 백광혁 코치님께서 알려주신 우리 컨디셔닝 프로그램 세 가지 정말 잘 배워봤고요. 이게 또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안전한 러닝을 위해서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해피러너스 코치 유성은 감사합니다.
백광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볼 건데요. 컨디셔닝 트레이닝이라고 하면, 아, 다시 찍자. 바로 꼬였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 백광혁 코치님과 함께하는 컨디셔닝 트레이닝 세 가지 동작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네, 첫 번째 컨디션 동, 아, 다시 할게요. 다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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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보강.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척추 기립근을 세우고 계셔야 돼요. 허리를 굽히지 마시고 척추 기립근 세우시고 엉덩이에
잠깐 소개했어요.
아,
<laughs> 다시 찍어요.
네, 세 번째 <laughs> 됐죠? 자,
자, 자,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하고 제가 마무리할게요. 자, 하나. 아, 네. 지금까지, 어, 백광 코치님, 백광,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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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이름, 내 이름이 어려워. 나.